한국어 능력시험 이 듣기 삼 회 실전 모의고사입니다. 아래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 문제를 잘 듣고 질문에 맞는 답을 쓰십시오.
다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일 번, 왜 문을 안 열었지?
그러게요. 이 가게는 일요일에도 항상 문을 여는데요.
아, 휴가 기간인가 봐요. 여기 안내문이 있어요. 이 번,
이 차 좀 점검해 주세요. 다음 주에 여행을 갈 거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점검을 하려면 이틀 정도 걸려요.
네, 그럼 이틀 후에 찾으러 올게요.
삼 번. 지난 한 해 지하철에서 가장 많이 분실된 물건은 휴대전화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가방과 우산, 지갑이 뒤를 이었는데 가방은 지난해에 비해 분실 건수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사 번.
나 취업했어.
우와, 축하해. 결국 해냈구나. 나도 빨리 취업하면 좋겠다.
오 번. 요새 날씨가 너무 덥네요. 더워서 아이스크림만 계속 먹게 돼요.
그러게요. 날씨가 정말 더워요. 그런데 찬 음식을 많이 먹으면 배탈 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육 번. 원주 씨, 반찬 배달해서 먹는다면서요? 어때요?
반찬 준비를 따로 안 해도 되니까 시간 여유가 있어서 좋아요. 제가 잘 안 해 먹는 반찬도 먹게 되고요.
칠 번. 현아 씨도 정서 씨 전시회에 초대받았죠?
네. 지난번에 못 가봐서 이번엔 꼭 가보려고요.
팔 번.
다음 달 판매 행사는 준비가 다 되어가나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구 번. 어서 오십시오.
이 버스 한국병원 방향으로 가나요?
한국병원에 가실 거면 길 건너서 타세요.
네, 감사합니다.
십 번.
냉장고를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왜요? 서비스 센터를 불러서 고친다고 했잖아요.
냉장고가 너무 오래돼서 딱 맞는 부품이 없대요. 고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요.
그래요? 그럼 점심 먹고 매장에 같이 가볼까요?
십일 번. 아까부터 뭘 그렇게 찾아요?
지갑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까 분명히 거실에 둔 것 같은데.
혹시 슈퍼에서 계산하고 그냥 두고 온 거 아니에요? 슈퍼에 전화해봐요.
그래야겠어요. 고마워요.
십이 번. 기념식 준비가 잘 되어 가고 있나요?
네. 그런데 태국 회사에서 세 분이 더 참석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기념품을 더 준비해야 하지 않나요?
확인해보고 부족하지 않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십삼 번. 누나, 나 수학 문제 좀 가르쳐줘. 내일 시험인데 어려워서 잘 못 풀겠어.
그래? 그럼 교과서 가지고 와.
교과서? 아, 교과서를 학교에 두고 온 것 같아.
그럼 빨리 학교 가서 가지고 와. 내일이 시험인데 책이 없다는 게 말이 되니?
십사 번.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뮤지컬 하늘이 쉬는 시간 포함 약 두 시간가량 공연될 예정입니다. 즐거운 관람을 위하여 휴대전화의 전원은 꺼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연 내용의 촬영이나 녹음은 금지되어 있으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번. 다음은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쯤 송주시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삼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집안에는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주방에서부터 불이 나기 시작했다는 목격자의 증언을 바탕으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해 조사 중에 있습니다. 십육 번.
이곳은 한번 다녀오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대구의 한 이색 카페입니다. 이곳 사장님께 그 인기 비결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곳은 몸의 체질과 상태를 알아보고 그에 맞는 차와 간식을 즐길 수 있도록 한 카페입니다. 저희 카페에는 실제로 한의사님이 계셔서 간단한 검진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한방차라고 하면 굉장히 쓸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평소에도 즐겨 드실 수 있도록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재료로 쉽게 마실 수 있는 차들을 다양하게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십칠 번. 자동차 정비 공부를 시작했다고? 어렵지는 않니?
어려운 점도 있지만 재미있어요. 열심히 해보려고요.
그래, 재미있다니 다행이네. 요즘 직업에는 남녀 구분이 없으니 열심히 하기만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십팔 번.
어휴, 추워. 왜 이렇게 에어컨을 세게 틀었지? 모두들 추운 것 같은데.
그러게, 이렇게 에어컨을 세게 틀면 전기 요금도 많이 나오고 쓸데없는 에너지가 낭비될 텐데. 게다가 실내 온도가 실외 온도랑 많이 차이가 나면 건강에도 좋지 않다고. 여름에 냉방병 환자가 많잖아.
관리자에게 항상 적정 온도를 유지해달라고 이야기해야겠어. 십구 번. 저 연예인 방송에 또 나오네. 한동안 안 나오다가 요새 자주 나오는 것 같아.
아, 저 연예인이 찍은 새로운 영화가 곧 개봉을 한대. 그래서 영화 홍보하려고 여기저기 나오는 것 같아.
방송 출연을 한다고 영화 관람객이 늘까? 영화가 재미있고 잘 만들었으면 입소문이 저절로 날 텐데.
그래도 텔레비전 방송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매체니까 영화를 널리 알릴 수 있고 영화 홍보 때문에 방송에 나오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
이십 번.
선생님, 선생님의 건축물은 전통과 현대적 요소가 조화를 이룬다는 평을 듣는데요. 선생님께서 평소 작업을 하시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어떠한 것입니까?
많은 분들이 제 건축물을 보시고 그렇게 평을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바로 전통과 현대의 조화입니다. 전통적인 것만을 따르다 보면 실제 건물을 이용하는 데 있어 여러 불편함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면 점점 사람들이 외면하게 되지요. 그렇다고 현대적인 것만을 쫓다 보면 전통적인 것을 점점 잊게 됩니다. 그래서 제 건축물에는 전통적인 아름다움과 정신, 현대적인 감각과 편리성을 함께 나타내고자 하고 있습니다.